매일의 묵상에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은 에스겔 삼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그 은혜로 또 하루를 살아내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이 시간에는 에스겔 삼십삼 장 중에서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집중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너희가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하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뜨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라. 인자야, 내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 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여 이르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백성이 모인 것 같이 내게 나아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아멘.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패망하면서 바벨론 포로 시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모든 백성들이 다 바벨론에 끌려간 것은 아니었고 남유다에 남아있는 백성들이 존재했었죠. 바벨론의 공격으로 쑥대밭이 되어버린 그 땅에 남겨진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고 남유다 땅에 남겨진 사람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자신의 나라가 패망하였고 또 그 땅이 쑥대밭이 황폐가 되어버린 그 상황에 놓인 사람들인데요. 그들이 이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렇게 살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알려주십니다. 이십사 절인데요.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하는도다. 이들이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자신들은 이 땅에 남았기 때문에 이 모든 땅이 자신들의 것이다 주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이 자신이고 이 땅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 것이지요. 얼마나 기가 찰까요? 하나님께서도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한 자들이 라고 표현하시면서 어이없는 그런 감정을 표현하고 계실 정도입니다. 이렇게 황폐해지고 쑥대밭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자신들은 심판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하고 우쭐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생각이 대단히 잘못되었음을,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것임을 에스겔을 통해 알려주시는데요. 먼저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지키지도 않고 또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마음을 두고 있는 너희가, 그런 너희들이 어떻게 그 땅의 주인이 될 수 있겠는가 말씀하시고요. 또 이십육 절인데요. 너희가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하고, 어, 칼을 믿는다는 것은 살인을 의미합니다. 즉 살인과 간음을 일삼고 있는 그런 너희들이 어떻게 그 땅의 주인이 될 수 있겠는가 말씀하시며 지적하시는 것이죠. 어, 이들은 자신들이 심판을 피했다고 말하며 자신들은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여기고 자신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땅의 주인이 될 것이라 여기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도 죄가 있다. 너희도 똑같이 심판을 받고 있는 죄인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 입으로는, 입술로는 자신들이 선택받은 백성인 것처럼 하나님께 선택받기에 합당하고 적절한 사람들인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정작 그들의 행동과 마음은 전혀 하나님의 백성과는 거리가 먼 죄를 일삼고 있는, 여전히 죄를 지으며 살고 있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 역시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바벨론에 의해 심판을 받은 나머지 백성들과 똑같이 심판을 받은 그런 백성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삼십 절과 삼십일 절처럼 표현하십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야, 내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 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여 이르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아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어, 이들은 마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고 그 말씀을 듣기 위해 나오는 것처럼 말하며 행동하고 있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갈 생각은 전혀 없고 자신의 생각하기에 어, 자신의 유익이 있는 쪽으로 그렇게 행동한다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전혀 다른 이 백성들의 모습과 마음을 지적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들 역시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고, 너희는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고 그들과 함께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확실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닐까요? 말씀을 듣지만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또 예배 때 찬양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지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또 하나님 믿고 의지하겠노라 고백하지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믿고 더 의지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여기며 살겠노라 고백하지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주인 삼으며 내 안에 우상을 세우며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바벨론에게 패망하고 바벨론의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속에서 끌려가지 않고 이 땅에 남게 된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일이었습니다. 그 황폐함 속에서 하나님 바라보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내는 일이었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인 우리를 예수님께서 구원해 주셨는데 이제 그 이후에 우리의 삶은 달라져야 하는 것이죠. 입으로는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지만 마음으로는 나의 유익을 구하며 여전히 하나님께 등을 돌리며 살아가는 그런 삶에서 이제는 벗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으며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더 믿고 의지하며 우상이 아닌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 힘쓰고 애쓰는 그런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답게 그렇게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입으로는 사랑을 고백하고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르는 삶이 아닌 입으로 사랑을 고백할 뿐 아니라 마음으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전쟁을 앞두고 예배를 드려줄 사무엘을 기다리다 못해 자신이 직접 예배를 드렸던 사울에게 사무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어, 누군가가 나에게 사랑한다 고백하는데 전혀 그 마음이 느껴지지 않는 껍데기뿐인 고백이라면 사랑 고백을 받았지만, 받지만 오히려 더 마음이 상하게 되겠지요. 어, 하나님께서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통해 입술의 고백을 받으시지만 마음이 전혀 담겨 있지 않다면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근심하시고 속상해 하시겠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담겨 있는 입술의 고백과 우리의 순종이 담겨 있는 우리의 삶입니다. 입으로는 사랑을, 마음으로는 순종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제껏 입술로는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 뜻대로 말씀대로 살 것을 고백했지만 정작 마음으로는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갔던 그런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이제 그런 삶에서 돌이켜서 입술로도 사랑을 고백하고 그 고백에 걸맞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선택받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답게 예수님을 소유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